日本は貧乏だと思いますか？
金持ちじゃないと思う。うん。
For almost 3 decades. Your salary doesn't budge, the price of your unagi bowl doesn't change.
30여 년 동안 장기 불황을 이어오던 일본에서 최근 경제가 다시 살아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We were used to the price of everything staying pretty much the same. And what now? Well, here are some of the changes we can expect to see.
30년 만에 디플레이션 탈출 선언이 가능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일본 국민들의 자존감은 오히려 곤두박질치고 박탈감은 최고조에 이르고 있다고 하는데 대체 무슨 이유일까요?
Japan. Japan.
한때 미국에 이어 세계 2위의 경제력을 자랑하던 일본. 전 세계가 일본의 성공 비결을 배우려고 하였고 일본 내에서는 미국을 넘어 세계 최강의 경제대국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던 때가 있었죠. 가전제품, 자동차 등을 비롯하여 전 세계에서 일본 제품의 인기가 넘쳐났고 J-팝과 Japanimation 등의 일본 대중문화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가 되자 금리, 부동산 등의 버블이 터지면서 극심한 불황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30년을 이어온 불황으로 제로금리를 유지하던 일본이 최근 다시 한번 금리 인상 가능성을 일축하면서 화폐 가치가 폭락하였습니다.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자 엔달러 환율이 160엔을 넘어서면서 무려 34년 만에 슈퍼엔저 현상을 보인 것인데요.
If we compare the value of the yen to the before the pandemic level, the yen has weakened by about 50%. So that's a huge change in the value of the yen.
이렇게 값싼 엔화의 영향으로 일본 여행에 드는 비용이 저렴해지자 전 세계의 관광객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You may notice more of your friends booking trips to Japan. That's because the value of the yen has tumbled to its lowest point in more than 3 decades.
포브스에 따르면 일본 도쿄는 세계에서 가장 싼 여행지 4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영국 우체국이 18년 동안 작성해온 휴가자금 보고서의 내용인데 베트남, 남아공, 케냐에 이어 네 번째로 싼 여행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자 얼마나 저렴한 가격으로 일본을 여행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영상들도 유튜브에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Welcome to Tokyo. We have $100. Let's see how we can spend it.
How cheap is Japan right now for you?
$30 here, it would be like $90 to $100 in Australia.
In London, you'd only get like one drink for that price.
Like half the price of what it is in Canada.
Japan welcomed an estimated 3.0
지난 3월 한 달 동안 일본을 찾은 관광객은 300만 명을 넘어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관광 수익이 많아져 좋을 것 같은데 실제 일본 국민들은 이 상황을 반길 수가 없습니다. 엔저로 인해 소비력이 커진 외국인들이 돈을 펑펑 쓰면서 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데 반해 일본인의 구매력은 조금도 나아진 게 없기 때문이죠. 실제 지난해 일본의 물가 상승률은 41년 만에 최고치인 3.1%를 기록한 반면 구매력이 반영된 일본 근로자의 실질 임금은 2.5% 감소하였습니다.
외국인의 방문으로 물가는 오르고 엔저로 수입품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체감 물가는 최악의 상황이 되어 지갑을 닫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곤두박질한 엔화 가치에 일본 내부에서는 싸구려 일본이다, 더 이상 선진국이 아니다 라는 자주 섞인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한때 경제력으로 미국을 위협하던 일본의 이런 모습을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볼 수만도 없습니다. 전자제품, 반도체 등의 제조업뿐만 아니라 제2의 중동붐을 맞이하는 건설과 해외 잭팟이 계속 터지는 방산과 조선업, 거기다 세계를 휩쓰는 K-팝과 K-드라마 등 이렇게 잘나가는 우리의 모습은 한때 이 바닥을 휩쓸던 일본의 모습과 무척 닮아 있습니다. 장기 침체의 늪에 빠져 발버둥치는 일본을 보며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어쩌면 지난 30년 일본의 모습이 해답을 보여주는 것은 아닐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세상 속 이슈를 통해 만나는 영어, 이슈영이었습니다.
That's because the value of the yen has tumbled to its lowest point in more than 3 decades. That's because the value of the yen has tumbled to its lowest point in more than 3 decades. That's because the value of the yen has tumbled to its lowest point in more than 3 decades.
Like half the price of what it is in Canada. Like half the price of what it is in Canada. Like half the price of what it is in Canada.